범죄 현장에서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것은 바로 지문. 하지만 취득에 있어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했던 이전 지문 취득 방식은 분초를 다투는 범죄 수사의 애로사항이었습니다.
벨록스는 범죄 현장의 지문을 촬영하기 위한 최적화된 장비입니다. 벨록스는 법광원과 각도 조절 장치, 암실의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은 범죄 현장의 어떠한 지문도 촬영할 수 있는 최적화된 장비입니다.
벨록스는 촬영기와 컨트롤러로 컴팩트한 구성. 카메라 렌즈에 광원이 들어간 촬영기를 후레쉬 장착대에 컨트롤러를 각각 부착하면 끝! 무엇보다 장비를 일체화시켰기 때문에 혼자서도 감식이 가능하다는 편리성. 파랑, 빨강, 초록 등 지문인식이 용이한 불빛만 비춰주고 다양한 각도 조절 가능. 지문 검출에 필요한 광원들을 암실에서 구현함으로써 휴대성까지 증진했습니다.
기존에는 지문 1점을 얻기 위해서 20분이 소요됐지만요. 벨록스 제품으로 인해서 1분이면 신원을 특정하는 데 있어 획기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문 촬영의 새로운 블루칩으로 21세기 지문 촬영의 새로운 혁명을 만들어갈 기업 벨록스.